식을 조작해야 할 때 상수에 주목해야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방정식에서는 드문드문, 부등식에서는 자주 그런 편인데요. 보통은 문자가 포함된 항을 상수로 바꾸는 게 식을 정리하는 요령이겠지만 부등식에서는 좌우변의 형태를 비슷하게 하기 위해서 혹은 차수를 맞추기 위해서 상수를 식으로 바꾸는 것이 오히려 유리한 상황들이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상황들을 문제를 통해서 보도록 하죠. 목표 부등식을 조건에 주어진 상수 이에 맞춰서 양변에 이를 곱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우변의 이 대신 조건에 탄젠트로 바꿔치기 했죠. 이렇게 하고 나서 식을 관찰해보니 각 항은 하나의 문자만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런 생각이 들 겁니다. 혹시 각 항끼리 대소관계가 성립했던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확인해보죠. 세타가 주어진 범위 내에 있을 때 사인, 코사인, 탄젠트는 모두 양수입니다. 곱하거나 나누는데 아무 제약이 없죠. 탄젠트를 코사인분의 사인으로 두고 사인은 나눠주고 코사인을 이항하면 두 배의 사인, 코사인이 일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하는 게 원래의 문제와 동치인 겁니다. 이게 성립할까요? 당연히 성립하겠죠. 두 배의 사인, 코사인은 사인 두 배의 세타와 같습니다. 사인 값이 일보다 클 순 없겠죠. 자, 이제 등호만 처리하면 문제는 완전히 해결됩니다. 지금 얻은 부등식은 세타가 사분의 파이일 때만 등호가 성립합니다. 세타가 사분의 파이면 탄젠트는 일이어서 최초의 조건식이 이가 아니라 삼이어야겠죠. 따라서 x, y, z 셋 중 어느 하나는 사분의 파이가 아닌 겁니다. 전체 식은 등호가 성립하지 않죠. 이렇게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연습을 조금 더 해보겠습니다. 앞의 문제와 이 문제 모두 같은 해의 케이엠오 이 차 문제로 나왔습니다. 한 문제는 중등부, 한 문제는 고등부 문제였죠. 모양은 다르지만 컨셉은 같습니다. 좌변의 각 항이 한 문자만 포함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죠. 이를 x, y, z의 합의 두 배로 바꾸었습니다. 그런 다음 아까처럼 각 항끼리의 대소관계가 성립하는 건 아닐까 의심을 해봤습니다. 이번에도 식의 모든 부분이 양수입니다. 곱하거나 나누는데 문제는 없습니다. 그래서 원하는 결과를 얻게 됩니다. 지금의 두 문제에서는 좌변 각 항이 한 문자만 가지는 특수한 상황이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도 상수를 바꾸는 기술은 유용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문제만 더 보죠. 몇 년 전 아이엠오 문제입니다. 이 문제는 이미 다룬 바 있습니다. 따로 영상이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요. 풀이를 끝까지 하진 않을 겁니다. 필요하신 분은 링크를 참조하시면 됩니다. 이미 짐작하셨겠지만 이번에도 일을 바꿔치기 해야 합니다. 그런데 A, B, C, D의 합을 그냥 쓰자니 식의 좌우변의 모양이 너무 다릅니다. 이래서 좋은 일이 벌어질 것 같지 않습니다. 합이 일인 숫자들은 가중치로 취급할 수 있습니다.
산술기하 평균을 떠올려서 A의 A승부터 D의 D승까지의 곱을 산술평균으로 일단 바꿉니다. 그래서 원래의 좌변보다는 덜 복잡한 비교 가능한 항을 얻었습니다. 실수가 있었네요. 지금은 등호가 성립합니다. 하여간 이제 우변이 일보다 작음을 보이면 되는데요. 여기서 일 대신에 A, B, C, D의 합의 세제곱으로 바꾸는 겁니다. 이유를 이해하실 수 있겠죠? 오늘 사용된 기술, 상수를 식으로 바꿔치기 하는 기술은 one trick이라는 멋진 이름이 있습니다. 소위 족보 있는 기술이라는 거겠죠. 그러니까 괜히 저항하지 말고 익혀두시는 게 좋을 겁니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